Creo의 유동 해석은 Creo 프로그램에 완전히 통합되어 있어 원활한 workflow와 매우 정밀한 결과를 제공합니다. 시뮬레이션 실행 및 분석은 모두 Creo 인터페이스 내에서 이루어지므로 더 이상 모델을 외부 프로그램으로 내보내는 번거로움이 사라집니다. Creo는 다양한 해석 옵션을 제공하는데요. 내부 및 외부 유동, 열 전달, 난류 등을 포함하며 공동현상이나 다상 유동과 같은 고급 시뮬레이션이 필요한 사용자들을 위해 엔지니어 및 해석 전문가용 확장 패키지 또한 제공됩니다. Creo 안에서 시뮬레이션 설정은 매우 간단합니다. 형상을 정의한 후 원하는 해석 유형을 선택하면 도구가 자동으로 mesh를 생성해줍니다. 또한 Creo에 완전히 통합되어 있기 때문에 모델의 변경을 가하면 해당 변경사항이 자동으로 해석에도 반영됩니다. 경계 조건을 정의하고 입력값을 추가하면 시뮬레이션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 Creo의 유동 해석은 계산 도중에도 결과를 해석할 수 있어 전체 시뮬레이션이 끝나기를 기다리지 않고 즉시 모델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. Creo의 유동 해석은 매우 높은 정확도를 제공하므로 신뢰하고 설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Creo 유동 해석은 디자이너와 엔지니어를 위한 CFD 솔루션이며 해석 전문가를 위한 확장성도 갖추고 있습니다. 설계 시 최상의 시뮬레이션 기능을 빠르고 정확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PTC Creo만이 정답입니다. Creo를 통해 새로운 차원의 해석을 경험해보세요.